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은 리츠 말씀드릴 텐데요. 6월 기준으로 배당하는 리츠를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수익률이 높은 리츠 중심으로 조금 디테일하게 알아볼게요. 리츠를 투자하려면 일단 구조 정도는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화면에 정리해 보았는데요. 복잡하게 보이겠지만 단순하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떤 건물이 있습니다. 그 건물을 리츠를 운용하려고 회사가 삽니다. 그런데 사려면 돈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빌딩을 담보로 돈을 빌리고요. 나머지 돈은 투자자를 모집합니다. 여기서 은행에 돈을 빌린다, 이 부분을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투자자를 모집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우리는 시장에 상장하는 방법, 즉 IPO를 통해서 공모를 하는 리츠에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돈을 모았고 그 돈을 건물 주인에게 주고 소유권을 넘겨받는데요. 그럼 이제 건물 임차인들은 임대료를 운용사에게 주겠죠. 운용사는 임대료를 받아서 은행에게는 이자를 주고 투자자들에게는 배당금을 줍니다. 이게 리츠 사업의 구조입니다. 그런데 리츠는 은행에서 돈을 빌린다고 말씀드렸던 것 기억나시나요? 요즘 금리가 무섭게 올라가고 있고 대출 금리도 무섭습니다. 그럼 건물을 담보로 빌린 대출 이자도 덩달아 많아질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금리가 상승한다면 대출 이자는 커지면서 투자자들에게 지급해줄 배당금이 축소될 수 있는 게 리츠의 단점인데요. 금리가 계속 상승되고 있으므로 리츠를 투자하신다면 이런 단점을 꼭 염두를 해두시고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1년의 배당 수익률이 5% 이상 나오는 리츠라면 저는 투자하기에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서론이 길었는데요. 본론 들어갈게요. 제가 몇 종목을 놓쳤을 수도 있지만요. 일단 6월 기준으로 배당하는 리츠는 화면 보시는 8종목입니다. 이들은 6월과 12월에 배당을 하는데요. 표 마지막에 있는 SK리츠는 분기 배당을 합니다. 그래서 SK리츠는 9월 기준으로도 배당금을 받을 수 있고요. 나머지 리츠들은 6월 기준으로 배당금을 받았다면 다음 배당 기준일은 12월이 됩니다. 저는 리츠는 배당을 위해서 투자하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1년에 5% 이상은 되어야 투자를 해볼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럼 반기 기준으로 보면 2.5%를 넘어야겠죠. 그래서 작년 12월 기준 배당금으로 현재 수익률이 2.5%가 넘어가는 종목 중심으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JR글로벌 리츠부터 롯데리츠까지인데요. 한 종목씩 보겠습니다.
JR글로벌리츠는 2020년 12월부터 배당을 시작했습니다. 20년 12월에 153원 배당을 했고요. 21년에는 6월과 12월 각각 190원씩 배당을 했습니다. 20년보다는 배당금이 올라갔죠. JR글로벌리츠도 제가 몇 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어서 좀 익숙하시죠. 이 리츠는 해외 자산을 보유한 리츠인데요. 벨기에 수도 브뤼셀에 있는 오피스 빌딩 지분을 100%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 빌딩은 벨기에 정부기관이 전체 공간을 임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뉴욕 맨하탄에 있는 빌딩 하나를 추가로 편입을 했는데요. 이 빌딩은 미국의 공동투자자와 함께 지분을 각각 50%씩 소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빌딩은 약 91% 정도가 임대가 되어 있는데요. 공실은 9% 정도 있는 상황이겠죠. JR글로벌리츠는 이 빌딩을 편입하기 위해서 유상증자를 하지 않고 무보증 사채로 돈을 빌리는데요. 그러다 보니 결국 차입금이 많이 늘어났나 봅니다. 그래서 최근에 유상증자를 하겠다고 공시를 했던데요. 1,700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이고요. 1,600억 원으로는 채무를 상환하고 100억 원으로는 운용자금으로 사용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뉴스를 좀 찾아보았는데요. 이번 유상증자로 일단 단기 차입금 1,200억 원을 상환하고 400억 원은 내년에 만기가 도래하는 채무를 상환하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유상증자로 투자금을 조달해서 차입금을 상환하게 되면 그만큼 이자 부담은 줄어들겠지만 반대로 주식수가 늘어나기 때문에 배당금을 지급해야 되는 주주들의 수도 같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유상증자로 인해서 배당금 변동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유상증자는 구주주 배정으로 진행이 되고요. 약 3,177만 주가 신규로 발행이 되고 기존 주주들에게는 신주인수권이 0.19주가 배정됩니다. JR글로벌리츠 1000주를 보유하고 계신다면 신주인수권은 191주 받는 것입니다. 현재 유증 가격은 할인율 4%가 적용되면서 5,350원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유상증자 가격은 향후 주가에 따라 두 차례 더 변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5월 31일 기준으로 신주인수권은 부여가 되는데요. 그러므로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시려면 5월 31일에 주식을 보유하셔야 되고요. 구주주 청약은 7월 11일과 12일이고 8월 1일에 신주가 상장합니다. 오늘은 JR글로벌리츠 유상증자를 설명드리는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심플하게만 말씀을 드렸는데요. 혹시 유상증자 관련해서 조금 더 이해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편하게 댓글로 말씀을 주세요. JR글로벌리츠는 5월 27일 주가가 5,680원이었습니다. 저는 22년 상반기 배당금으로 21년과 동일한 190원 예상하는데요. 그럼 수익률은 3.3%가 되고요. 1년 배당금 380원을 받는다면 수익률은 6.7%가 됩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종목은 유상증자를 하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배당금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투자를 하신다면 꼭 이 부분을 생각을 하시고 투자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화면은 주봉 차트인데요. 최근 주가가 6,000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아마도 유상증자 영향인 것 같은데 약 한 달간 조정을 받았고요. 그래도 저번 주에는 다시 상승이 나왔습니다. 유상증자를 진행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주가 향방을 예상하기가 힘듭니다. 그러므로 이 종목은 유상증자를 참여하시겠다면 5월 31일까지는 투자를 하셔야겠지만 굳이 유상증자를 안 하고 싶다 생각이 든다면 유상증자가 끝나고 신주가 상장하는 8월 이후로 진입 시점을 고려하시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이리츠코크랩인데요. 20년에는 6월과 12월 각각 175원씩 배당을 했고요. 21년도에는 배당금이 조금 늘어나면서 6월에는 179원, 12월에는 204원을 배당합니다. 이리츠코크랩은 이랜드 리테일의 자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직접 소유하는 자산은 유코아 아울렛 3개 지점이고요. 2001 아울렛 2개 지점은 간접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랜드 그룹의 자산을 소유하는 리츠이므로 최대 주주는 임차인으로 들어와 있는 이랜드 리테일인데요. 지분 절반 이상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임차인이 리츠의 대주주로 들어와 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저는 이런 리츠들은 조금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임차인이 빠질 확률이 적기 때문에 임차계약 종료로 공실이 생길 확률이 적어집니다. 이리츠코크랩은 올해 6월 배당금으로 작년 12월과 동일한 204원 정도를 예상을 합니다. 그럼 현 주가 기준 수익률은 3%가 되고요. 하반기에도 204원을 받아서 연간 총 408원을 받는다면 수익률은 6.1%가 됩니다. 수익률이 6% 이상이므로 꽤 좋습니다. 화면의 주봉 차트를 보면 주가 상승세가 상당히 가파릅니다. 약 4개월 동안은 5일선을 타고 계속 상승을 했고요. 최근에는 횡보하는 흐름입니다. 배당금이 늘어나면서 주가도 따라 올라왔던 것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맥쿼리 인프라인데요. 이 종목도 제가 여러 번 소개를 드렸죠. 그래서 간단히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21년 기준으로 6월에는 370원, 12월에는 380원을 배당했고요. 연간 배당금은 750원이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국가 인프라 시설에 투자하는 일종의 펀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현재 국내 14개 인프라에 투자가 되어 있고 작년에는 도시가스 업체 두 곳을 인수를 했습니다. 맥쿼리 인프라의 6월 배당금은 작년 12월과 비슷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럼 380원이고요. 현 주가 기준 수익률은 2.7%입니다. 하반기에도 380원 배당을 받는다면 연간 배당금은 760원, 그리고 수익률은 5.4% 정도 되는 종목입니다. 맥쿼리 인프라는 올해 초에 14,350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주가가 약간 하락했고 최근에 다시 조금씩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지난 금요일 기준 주가는 14,200원이었는데요. 전 고점을 돌파하기 직전까지 주가가 올라왔습니다. 아마도 6월 배당 기준일이 다가오기 때문에 전고점인 14,350원은 넘지 않을까라고 예상은 하는데요.
그래도 주가가 상승하면 배당 수익률은 내려가기 때문에 주가는 큰 폭으로 상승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마지막 종목 롯데리츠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소개드리는 종목인데요. 20년에는 161원씩 배당을 했고요. 이 종목은 21년 상반기에 유상증자를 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배당금이 약간 축소되었던 것 같은데요. 작년 6월에는 139원, 12월에는 159원을 배당했습니다. 그래서 작년 배당금은 298원이었습니다. 롯데리츠는 롯데그룹의 유통자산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롯데백화점, 롯데마트, 롯데아울렛, 물류센터 등 15개의 자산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전체 자산의 50% 정도는 수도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이 리츠도 최대 주주는 임차인인 롯데쇼핑인데요. 앞서 이리츠코크랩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임차인이 최대 주주이기 때문에 다른 리츠들보다 안정적으로 임차인을 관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리츠라고 볼 수 있겠네요. 상반기 배당금은 작년 12월과 비슷한 159원을 예상을 했는데요. 그럼 현주가 기준 수익률은 2.7%이고요. 하반기에도 같은 배당금을 받는다면 연간 배당금은 318원, 배당 수익률은 5.3%가 됩니다. 수익률은 5%를 넘을 것으로 예상을 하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종목보다 높은 편은 아니죠. 그래도 앞서 말씀드렸던 임차인 관리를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은 분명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봉 차트를 보면 이 종목도 최근 주가 상승폭은 상당히 가파릅니다. 약 17% 상승을 했고요. 3주 연속 상승이 나오면서 현재 전 고점을 다시 돌파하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이 종목은 상승에 따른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하신다면 분할로 매수하실 필요가 꼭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은 6월 28일 기준으로 보유하시면 상반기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종목마다 차이가 좀 있는데 대부분은 8월에 배당금을 지급받을 수 있고요. 일반 계좌로 투자하시고 계신다면 배당소득세 15.4%를 제외하고 배당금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리고 8월 기준으로 배당하는 리츠가 두 종목 있습니다. 이지스 밸류 리츠와 코람코 더원 리츠인데요. 코람코 더원 리츠는 분기 배당하는 리츠입니다. 그러므로 미국 배당주처럼 월별 배당 포트폴리오를 짜보실 분들에게는 이 두 종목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지스 밸류 리츠는 152원씩 배당을 하고 있고요. 코람코 더원 리츠는 5월 말 기준으로 첫 배당을 하는데요. 배당금이 어느 정도 될지는 미정인 상황입니다. 오늘은 6월 배당 리츠를 소개를 드렸죠. IRP 계좌에서는 리츠를 매수할 수 있는데요. 맥쿼리 인프라는 자산의 70%까지 매수를 할 수 있고요. 나머지 리츠들은 30%까지 매수할 수 있습니다. 현재 리츠 종목들은 어느 정도는 주가가 상승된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투자를 하신다면 추가적인 주가 상승보다는 배당을 목적으로 투자를 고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배당 소득세가 면제되는 IRP나 ISA로 투자를 하신다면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